우리 송아지들 지금 꽃밭에 나와 있습니다. 우리 <laughs> 우리 샤네 열심히 땅을 파고 있고, <laughs> 우리 구찌 꼬리 흔들고 있어요. 에코, <laughs> 맥스, 우리 루시, 에코 맥스 둘이 장난치고 있고, 루시 위에 올라가 있어요. 우리 독순이는 편안하게 앉아서 구경하고 있어요. 건너편에는 유탄이가 꼬리를 흔들고 있어요. 까미, 까미도. 옆에는 우리 신원이, 빨강이, 풍경이 이렇게 있네요. 우리 구찌, 우리 덕순이, <laughs> 에코, 에코 지금 나비 쫓고 있어요. <laughs> 우리 루시, 우리 샤네, <laughs> 우리 맥스와 루시는 아직도 애기예요. 우리 애기들 지금 팔, 태어난 지 지금 팔 개월 됐는데 아직도 애기예요. <laughs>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리네요. 이슬비가 살짝 올 수도 있겠어요. 오늘 시원하게 오늘 하루 시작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우리 햇님이가 지금 땅 파지 말라고 뭐라 하고 있어요. 열심히 땅 파고 있어요, 우리 친구들. <laughs>